첫 번째, 몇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하트형 얼굴 근육입니다. 이렇게 타고난 얼굴형이 하트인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근데 후천적으로 그 하트형 얼굴을 만드는데 제일 좋은 게 바로 카메라 마사지입니다. 연예인분들이 일단 데뷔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들 하나같이 예뻐지잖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카메라 마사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맨날 여러분한테 셀카 하루에 백 장씩 찍으세요 라고 하는 거죠. 이러면은 댓글에 왜 또 맨날 하던 말만 하시나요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하던 말 백 번씩 하는 이유는 진짜 그것만 해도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 하트형 얼굴 근육의 특징이 윗볼, 여기 등고선이 최대한 위를 향해 있고 입 옆에 마리오네트 선 있잖아요. 이런데 뭐 근육이나 군살 같은 게 전혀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웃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팔자주름이 생길 수 있는데, 또 이거 싫다고 여자애들끼리 난리 난리 법석을 피우는데요. 사실 이것도 딱 여자애들끼리만 얘기해요. 남자들 눈에는 이런 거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냥 이 여자가 웃고 있다, 그리고 웃는 게 제법 예쁜데 라는 이 정보들이 가장 중요한 거지, 이런 거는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을 때도 윗니랑 아랫니, 어금니 사이를 딱 붙이는 게 아니라 띄워 놓으시고요. 음 할 때처럼 혀가 입천장에 딱 붙는 구강 구조를 만들어 주시면 여기 턱 밑에 근육도 위로 올라갑니다. 그렇게 되면은 겉에서 봤을 때는 예쁜 하트형 얼굴 근육이 완성되는 거죠.